석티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자, 팔 대 팔 데스매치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이거 아케이드로 가야 되네. 아케이드? 어, 이거네 이거네. 랜덤 맵. 아, 이거 일 인칭이에요? 아, 일 인칭이구나. 자, 가보겠습니다. 가보자. 오, 에이케이 키트, 엠십육 미니, 어, 피캔디네요 여기는. 어, 이렇게 킬, 어시, 데스 점수도 이렇게 있고, 아, 카구, 에미사, 와, 디비에스도 있네. 어, 이렇게 있네요. 일두개 일조끼네요 이게 보니까. 삼가방만 있고 풀 파츠 삼, 오십 점인데 지금 삼십 대 삼십삼이네요. 형이 캐리해줄게, 걱정하지 마. 에이케이 한번 써보자. 이거 그 뭐냐, 잡았는데 에이치피 채우는 거 왜 없나요? 아, 차네 차네 차네요. 방금 찼죠? 뭐야, 헌터스석 뭐야? <laughs> 야, 야, 헌터스석 뭐냐? 야, 누구야 헌터스석? 누구야? 어, 끝났다. 아, 다시 시작되나요 이게? 아, 삼 판 이 선이라 그랬지? 이게 삼 판 이 선, 그죠? 라운드 투. 좋네. 수, 스르르 개좋네 이거. 스르르 십사기야 내가 봤을 때. 스르르 쓰레기야. 스르르 쓰레기. 스르르 개좋아. 와, 스르르 미쳤어. 스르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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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프해야 돼 스르르. 스르르 뭐야 스르르. 스르르 미쳤어. 자, M키 눌러서 엠포, 엠포로 한번 갈게요. 일로 온다, 일로 온다. 어, 잡았나 마지막 거? 잡았나? 어, 스르르, 스르르 한번 더 갈게, 스르르. 야, 이거 무적 뭐야? 무적 개오바야? 스르르 개사기.
스르륵이 개사기네. 아! 벡터로 간다, 벡터. 아! 잠시만요. 이게 아 에이알 들으면은 이게 일, 일 셋이고 나머지는 다 이 셋이구나. 어떻게 보면은 뭐 에이알이 좋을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또 다른 게 더 좋을 수도 있겠네. 어? 아, 일 대일이구나. 근데 잘 안 죽는다 생각보다. 아닌가? 어? 보이지 않았나 저기? 어, 저 새끼 저 새끼 어? 지금 가만히 있다니까? 스르륵 개사기. 스르륵 개사기. 너프해야 돼 이거. 오오오오오오.
봉휘 별표 밑줄 별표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어 뭐야? 아니! 아 뭐야 지연이!
형 킬하면 오십 퍼센트 어시하면 이십 퍼센트 도핑 찬다고.
아니 지연아 지금 완전 재밌게 하고 있... 자 가보자. 아씨 어시스트야? 아씨 여기 많은데! 사운드 다 들리는데! 어 컨테 싸움이라 개꿀잼이네. 바로 푸시. 바로 바로 푸시. 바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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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 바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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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푸시. 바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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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프. 아! 까비! 몇 킬 했어? 구 킬에 구 킬이야? 어, 뭐 단말이야! 아! 에이케이, 에이케이 다음 판 에이케이 써봐야겠다.
어, 너무 무서워. 어, 여기 없나? 아, 뭐야, 뒤에! 와, 근데 이게 팔 대 팔이죠, 지금? 와, 이렇게 팔 대 팔로 하니까 진짜 개판이다. 바프? 내 뒤에 누구야? 어, 끝났어? 에이케이가 좋네, 이거. 킹갓 에이케이. 미라마가 진짜 꿀잼이네. 미라마가. 어, 죽었네? 으아, 너무 많아! 너무 많아! 아! 이게 엠포가 짱이네. 내가 봤을 때 이거 엠포다, 이거. 여기 있거든요? 여기 있어요? 여기 있어요? 외곽 사이드로 쳐버리기. 사이드 치기, 사이드 치기. 빠푸, 빠푸, 빠푸. 빠푸씨. 알가라, 나 알가라. 잠시 대기, 여러분들. 잠깐만, 이거 지면 한 판 더 할 수 있는 거 아닌가? 지면? 져야겠는데? 다 죽어라. 가만히 있어야겠다. 져야 돼, 져야 돼. 그렇지. 일 대일. 가자. 오오오. 기다려, 기다려. 도핑으로 열심히 차고. 쳤어요. 음, 자기장 데미지요? 그냥 한번 나갔다 올게. 오오오오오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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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오, 감자. 잡았어 얘도? 아씨, 안 잡았네. 오, 백도. 오, 백도 개무서워. 아니 이걸 이걸 내 킬인데?
이야. 저 안 태어나요. 으아! 와우, 사플. 오, 사플 잘한다잉? 아야야야야야야야. 어? 야, 일 점 차이로 이겼어. 와, 대박. 어, 개재밌다. 이게 미라마가 개꿀재미네, 미라마가. 진짜로. 어, 이거 진짜 잘 나왔네. 이렇게 지금까지 어, 테스트 서버에서 나온 이 데스매치, 데스매치 팔 대 팔 네, 해봤는데 어, 저는 너무 재밌어요. 근데 이게 한 두세 시간 이렇게 계속 이어서 하면은 조금 힘들 것 같고, 약간 손풀기나 아니면은 친구들이랑 내기하거나 이럴 때 할 때 어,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네. 오케이, 네, 이렇게 팔 대 팔 팀 데스매치 네, 한번 해봤는데요. 어우, 너무 개꿀재미입니다 진짜. 이거 빨리 본섭에 나왔으면 좋겠어요. 어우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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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겠다 진짜로.